태국 방콕의 유명 관광 명소인 에라완 사원 부근에서 십칠 일 저녁 폭발이 일어나 최소 열아홉 명이 숨지고 백십칠 명이 다쳤습니다. 다수의 부상자가 해외 관광객인 것으로 밝혀진 가운데 이 중에는 중국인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까지 이번 폭발에 대해 책임지겠다는 조직이나 개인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爆炸发生在。
현지 시간으로 저녁 여섯 시 오십육 분에 폭발 사고가 발생했고 거센 불길로 인근에 있던 자동차 마흔여 대가 훼손됐습니다. 경찰은 오토바이 안에 있는 폭탄이 폭발하면서 사고가 발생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폭탄의 주요 성분은 티엔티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อยู่ในตึกครับเป็นได้ยินเสียงดังดังมากครับแล้วก็เป็นสั่นครับเสียงสั่นสะเทือนของตึก
이 밖에 경찰은 현장에서 폭발하지 않은 폭발물 두 개를 발견했으며 성공적으로 해체했다고 밝혔습니다. 폭발 사고가 발생한 후 관련 당국은 관광객과 행인을 분산시키고 인근 지역을 봉쇄하는 한편 안보 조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방콕 시장은 폭발 사고 발생 지역에 설치된 씨씨티비 영상을 조사할 것이라며 씨씨티비 영상에서 범죄 용의자와 관련된 중요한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방콕의 사백삼십팔 개 초중학교가 십팔 일 수업을 중단한다고 선포했습니다. 방콕의 번화가에 위치해 있는 에라완 사원은 방콕에서 가장 중요한 종교 지역이자 외국 관광객들의 필수 코스이기도 합니다. 폭발 사고가 발생하면서 태국으로 출장을 계획했던 사람들이 모두 일정을 취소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ผู้ที่ก่อเหตุร้ายในครั้งนี้มีใจอำมหิตโหดเหี้ยม เพราะเขามุ่งหวังต่อชีวิตแน่นอน เพราะในศาลพระพรหมเวลา สิบเก้านาฬิกาเนี่ย ใครๆก็รู้นะครับว่าที่นั่นเนี่ยเป็นแหล่งชุมนุมทั้งคนไทยนักท่องเที่ยวชาวต่างชาตินะครับจำนวนมาก การที่เขานำระเบิดไปวางตรงนั้นเนี่ยเขารู้อยู่แล้วหรือคาดเดาได้อยู่แล้วว่าต้องมีผู้เสียชีวิตจำนวนมากครับ
프라윗 윙수완 태국 국방장관은 이번 폭발이 외국인을 겨냥한 공격이라면서 태국 경제와 관광산업에 타격을 가하려는 목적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폭발로 인해 태국 정치계에 새로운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